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동해시 평릉동입니다. 아, 여기 넓은 부지에 어, 지금 한우 전문 식당 그리고 게스트하우스가 같이 붙어있는 어, 부동산 매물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어, 들어가는 초입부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저기가 아, 그 한우를 전문으로 하는 어, 식당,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넓은 텃밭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음, 천천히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 주변부부터 보면은요, 저 뒤에는 주공아파트가 자리하고요. 이쪽에는 또 푸르지오 아파트, 이렇게 돌면 이쪽이 그 천곡동이 되고, 어, 왼쪽으로 그 돌아 내려가면은 뭐 이람대 사령부, 그 다음에 동해병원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요런 곳, 그리고 요쪽 그 동북 방향으로 어, 묵호항이 어, 자리하는 요런 곳에 도심지에서 살짝 한 발짝 나와 있는 요런 곳인데, 어, 그 한우 전문 식당을 어, 하는 어, 요런 곳입니다. 아, 여기 들어가는 왼편에 어, 원래는 여기를 그 건축물 대장상에는 점포로 나와 있습니다만, 여기는 지금 게스트하우스로 꾸며서 어, 방 하나, 거실, 어, 욕실 뭐 요런 타입인데, 여기 뒤에 어, 이따가 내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넓은 그 주차장, 아, 여기는 뭐 엄밀히 따지면 지목은 전이고요. 어, 대가 이쪽에 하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지금 그 식당 건물이 있는 곳이 지목이 대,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저 아래로 해가지고 어, 전이 또 큰 필지 전이 붙어 있어서 약 육백칠십여 평, 대 두 필지, 전 두 필지, 이렇게 여기는 전체 네 필지. 그 다음에 여기 식당 건물의 건평이라든가 뭐 요런 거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늘 하던 대로 어, 일괄 정리를 해가지고 또 안내를 해드리기로 하고, 어, 보면은 여기 주인분께서 뭐 너무 정성을 많이 들여서 어, 가을 되면은 가을꽃, 봄 되면은 봄꽃, 어, 여름에는 여름꽃 이렇게 피는 멋진 정원을 어, 이렇게 또 가꾸면서 또 식당 운영도 하시고, 어, 여기는 현재는 어, 점심 영업은 안 하시고요. 어, 저녁 영업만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여기는 어, 전에는 이제 분수도 해놓고 작은 연못도 어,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와서 뒤에 어, 밭의 경계를 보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그 식당 건물의 내부 요거 영상 끝나면 이어서 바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는 단차가 조금 이렇게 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잠깐 올라가 봤었는데 해가 너무 잘 들어오는 남쪽으로 앉아 있어서 어, 주택을 뭐 몇 채 지어도 충분한, 그리고 조망도 잘 나오는 이런 자리. 어, 지금 뭐 가을 꽃들이 아주 너무 예쁘게 피어 있는 이런 자리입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남쪽으로 이렇게 내려다 보면 식당이 이제 아래 자리하고요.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텃밭이 길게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뭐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어, 자세한 지적의 모양을 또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끝까지 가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여기 단차가 있는, 턱이 젖어 있는 요 부분이 경계가 돼서 이렇게 돌아와서 저 아래까지, 주인분 말씀으로는 저 밑으로도 어, 몇 평 정도가 더 흘러내려가 있다 라고 뭐 말씀을 하시는데, 어, 뭐, 뭐 이웃분하고 그런 뭐 분쟁의 거리를 굳이 어, 만들고 싶지 않아서 어, 그냥 뭐 쓰시라고 어, 내비뒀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끝까지 와서 보면 어, 요 아래 어, 살짝 조금 더 내려가는데 어, 그런 거는 뭐 어, 양보를 하는 어, 요런 어, 여유로움도 있는 어, 요런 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어, 온갖 야채들, 채소들, 어, 이 여기서 나는 걸로 해서 어, 식당을 어, 식당에서 필요한 어, 부자재를 공급을 하고 하신다고 하니까 아, 거의 뭐 천연 재료, 어, 유기농 재료를 활용을 해서 식당을 운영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저기 식당 뒤에 가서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어, 여기 동해시 시내에서는 살짝 한 발 비켜선 어, 약간 조용한 어, 주택지에 위치해 있는 어, 식당 매물입니다. 어, 엄밀히 지금 저 앞에 그 들어오는 입구 어, 보고 있고요. 그 입구 옆에 게스트하우스 제가 들어오면서 설명을 드렸던 곳, 어, 도로 접해져 있는 어, 여기 전체 물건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여기는 어, 앞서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어, 집을 짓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세를 준다거나 하는 어, 뭐 요렇게 활용을 해도 충분한, 아니면은 뭐, 어, 영업에 자신이 있으신 분 같으면은 어, 본체를 여기다가 짓고 어, 영업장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저기는 역시나 뭐 게스트하우스나 뭐 요런 걸로 쓸 수 있는 요런 매물 소개 현장 안내는 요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업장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건축 면적 굉장히 넓고요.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계산대, 그리고 이쪽이 주방인데 방들을 이렇게 좀 전부 다 개별 호실, 어, 이렇게 꾸몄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좌식도 있고요. 여기처럼 이렇게, 어, 의자 이렇게 꾸며져 있고, 어, 각 방들이, 어, 이런 식으로 방마다 이제 에어컨들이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도 방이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돌아 나오면 뭐 주방 아주 깔끔한 주방 지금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는 이제 그 정육하는, 어, 이런 자리, 그 다음에 여기처럼 이렇게 좌식 스타일도 있고요. 뭐 애기들이 있거나 하면은, 어, 이렇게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처럼 의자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 이렇게 안에 내부는 이렇게 뭐 아주, 어, 여기 인테리어 한 지가 꽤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아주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오면 이쪽에 이제 남녀 화장실이 각기, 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직원들 쓰는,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창고 공간, 이렇게 물품 보관하는 이런 곳. 그 다음에 뒤쪽으로 나가면, 어, 앞서 밖에서 살펴봤던, 어, 외부 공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어, 창고처럼 쓸 수 있는 이런 공간, 어, 만들어져 있다는 거 이렇게, 어, 내부 살펴봤고요.
자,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로 쓰고 있는 어, 집 내부 살펴볼 텐데요. 이게 이제 들어가는 전실, 신발장, 그리고 여기는 어, 보일러실을 앞에다 이렇게 꾸며놨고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 거실이 나오는데 왼편으로 돌면은 주방, 그리고 옆으로 어, 이렇게 욕실을 이렇게 꾸몄고요. 주방에서 이렇게 보면 음, 거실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안에 어, 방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방 하나, 거실, 욕실 하나 해가지고 어, 손님들을 위해서 쓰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해시 평릉동이라는 곳의 매물입니다. 아, 현재 그 아주 유명한 한우 숯불갈비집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이렇게 올라와서 어, 빨간색 하나로, 테두리 하나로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 어, 나중에 지적도 보면서 어, 뒤에 자세하게 또 지적사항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묵호 진동 쪽이고, 요 아래쪽으로 살짝 돌면은 동해시청이 있는 곳, 그리고 주변으로 보면은 이렇게 고층 아파트들이 어, 빙 이렇게 둘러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에 뭐 아파트 세대도 많고 한, 그렇지만 요 집만 놓고 보면은 살짝 한갓진 곳에 동해 시내에서 살짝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요런 곳에 위치해 있는 매물, 더군다나 어, 뒤에 또 넓은 텃밭이 있고 앞쪽으로 또 어, 넉넉한 주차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어, 요런 그 모습을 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여기 칠 번 도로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이고 바다도 그렇게 또 멀지 않습니다. 참고 삼아, 물론 바다하고 아주 뭐 특별한 이런 관계는 아닙니다만 어, 지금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자리 뒤쪽에 약간 높은 지대에 어, 조망 좋은 텃밭, 넓은 전을 갖추고 있고 앞쪽으로 또 넉넉한 주차장도 있는 어, 요런 매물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부 이렇게 다시 한번 또 그 살펴볼 텐데요. 보면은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아파트 단지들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서 어, 음식점 하는 곳으로서는 뭐 손님들 상당히 많은 어, 또 유입을 할 수 있는 요런 자리라는 거, 그리고 걸어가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다른 용도 뭐 카페라든가 베이커리 요런 용도로도 충분한 곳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고, 계속 이어서 뒤에 매물 정보 연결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면서 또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음식점 매물 다용도로 그 업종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제목에다가 달아드렸는데요. 뭐 카페든 베이커리든 뭐 어느 그 업종을 하더라도 어, 영업이 잘 되는 그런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칠 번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동해 그 시를 관통을 하는 요 도로에서 뭐 불과 한 이, 삼 분이면 들어오는 자리고요. 아래쪽으로는 청곡동 밑으로 해가지고 동해 시청이 자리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제가 드론 영상으로 살펴봤을 때 여기 배들이 들어오는 묵호항이 어, 자리하는 곳, 그리고 여기 보면 하평해변이 멀지 않은 곳, 요렇게 나와가지고 조금만 내려가면은 어, 해변이 자리하는 곳, 요런 곳에 어, 본 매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지적도로 보면은 제가 드론 영상으로 살펴볼 때 이렇게 하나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만, 맨 뒤에 그 전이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메인 건물이 있는 식당 건물이 있는 지목이 대가 자리하고 있고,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곳, 어, 잔디가 깔려 있으면서 블럭이 이렇게 깔려 있는 요런 곳, 여기가 지목 전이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입구 쪽에 게스트하우스라고 소개를 드렸던 집이 한 채가 있는 곳, 여기 지목이 대입니다. 저는 차를 이쪽에다가 세우고 여기 마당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뒤로 가가지고 어, 맨 뒤에 텃밭 있는 데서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를 졌는데요. 이쪽 방향으로 내려다보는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 여기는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이제 아까 영상, 드론 영상으로 살펴드렸던 모습으로, 어, 다시 이제 돌아오면은 요 아래쪽에 게스트하우스가 있는 곳이 이제 지목이 대, 그 다음에 여기 그 메인 건물이 있는 곳이 또 지목이 대, 그리고 여기는 전, 여기 전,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쪽이 살짝 높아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어, 조망을 할 수 있고요. 제가 여기서도 요 부분에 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여기 뒤쪽에다가 뭐 카페라든가 요런 것도 충분히 자리가 나오고, 아니면은 여기에 본체를 하고 여기 요 부분들은, 어, 세를 줄 수도 있는 요런 뭐 다용도로 또, 어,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네 필지 전체 토지 용적 살펴보면은요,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 여기 대, 여기 전, 여기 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각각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이제 메인 그 음식점으로 쓰고 있는 요 자리는, 어, 경량 철골조도 있고요. 또 조적조 해가지고 벽돌을 쌓아놓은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샌드위치 판넬 해가지고 뒤에, 어, 이게 창고 용도로 쓰고 있는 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일반 목구조 해가지고 뭐 전체 이백구십 제곱미터 이렇게 되는데요. 어, 요거는 평으로 환산하면 약 팔십팔 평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건축물 대장은 들어가는 입구 쪽에 시멘트 블록조로 해가지고 안에는 편백나무로 이렇게 내장이 돼 있었는데요. 어, 용도는 점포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어, 삼십 점 칠 제곱미터 해가지고, 어, 약 구 점 이 평 정도 되는, 어, 요런 게 앞에 들어간 입구 쪽에, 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 매물, 매물 정보를 이제 정리를 하면은 동해시 평릉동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필지가 전체 면적이 육백칠십오 점 사 평 정도 되고요. 건평은 메인 건물은 팔십팔 평이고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로 쓰고 있는 원룸 형태의 건물은 구 점 이 평입니다. 대두필지, 전두필지, 도시지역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이 되고, 여기는 혹시라도, 어, 나중에 이제 뒤쪽에 집을 새로 짓는다든가 개발행위를 할 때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도로 접하고 있고 주변이 전부 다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어, 이 방은 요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표시한 거는, 어, 요거는 이제 게스트하우스용이고, 어, 메인 건물은 그건 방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음식점 용도로 쓰는 거라서 거긴 방 표시를 하진 않았습니다. 여기 금방 그 건축물 대장 살펴본 대로 경량 철골 플러스 조적조, 요건 메인 건물, 그 다음에 시멘트 블록조는, 어, 이 저 게스트하우스용입니다. 층수는 둘 다 단층이고요. 앞에 건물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준공이 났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어, 그 조적조라고 설명을 드리는 요거는 팔십오 년도에 준공이 난 겁니다. 동해 시내 중에 약간 여유 있고 한가진 곳에 위치해 있다. 어, 주변에 아파트와 대형병원이 위치해서 다양한 고객이 그 상존하는 요런 자리라는 거, 그리고, 어, 맨 뒤 전에는 주택을 신축하거나 아니면은 커피숍 등 상가 건물을 더 새로 신축할 수 있는 요런 여유 있는 부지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현재는 아주 유명한 한우 음식점을 사용을 하는데 다른 용도로도 전용이 가능하다. 뭐 요 자리 자체에다가 커피숍이랑 베이커리 뭐 요런 거를 꾸며도 되는 요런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넓은 주차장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전체 금액이 매매가 이십억에 나와 있는데요. 어, 조정의 여지가 조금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요런 영상 요렇게 마치는데 늘 말씀드립니다만 뭐 항상 매물 접수한다는 거, 그 다음에 매물의 촬영에 대한 비용은 전혀 없다는 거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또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 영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영상 이렇게 끝맺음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